안녕하세요. 꿈과희망농장입니다. 요즘 여러분들 마트에 가보면 과일값이 굉장히 비싸죠. 정말 참외 모종을 포트에서 이렇게 하나씩 촬영을 하기 위해서 빼놨습니다. 이 모종 심는 간격은 한 50cm 정도를 띄었습니다. 띄고 이렇게 하나씩 이거 이제 군역에다 집어넣으면 돼요. 군역에다 집어넣고 물을 붓고 그리고 흙으로 다시 덮어주면은 참외 심는 작업이 끝납니다. 모종을 군역에 심고 흙으로 덮어 주었습니다. 포트에서 자란 참외 모종을 꺼내서 이제 본밭에다 정식을 했어요. 정식을 하고 나서 이게 물을 잘 줘야 돼. 처음에는 물을 잘 줘서 뿌리가 활착이 잘 되도록 해야 됩니다. 이 사과 참외 모종을 한 4판 정도로 했어요. 4판 정도. 지금 한 판째 심고 있는데 이 밭에다가 다 심을 거예요. 한 판에 한 59 정도, 59 정도의 그 모종이 키웠습니다. 이렇게 해서 한 200개 정도, 예, 200개 정도 밭에다 심을 생각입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덩쿨이 자라면은 이제 참외는 순치기를 잘 해줘야 되거든요. 어미덩쿨 순에서 이제 자라는 끝순을 잘라주면은 아들 순에서 한 2개 정도, 그러니까 참외 가지를 한 3개 정도로 해가지고 거기서 또 3마디가 더 자라나면은 또 순을 쳐주고, 이렇게 이제 한 몇 번만 치워주고 나서 그 다음부터는 그 자라는 대로 그 위에 대가리 내미는 것만 톡톡 쳐주면 돼요. 이렇게 해가지고 하여튼간에 이제 병충해 관리도 잘 해야 되고, 이게 이제 헛골에 또 이제 비닐 멀칭을 해줘서 풀 자라지 않게 해줘야 돼요. 풀이, 모든 작물이 풀과의 전쟁에서 치면은 소용이 없고, 하여튼간에 이제 참외도 노균병 같은 거 조심하고, 너무 그 습기가 많으면 노균병도 걸리고, 진딧물 같은 거 미리 약제를 살포를 해야 됩니다.
잘 가꿔야 돼요. 작물들은 주인의 발자국 소리를 듣고 자란다 그랬습니다. 매일 와서 살펴봐 가지고 뭐 작물이 뭐가 필요한지 그거를 제때제때 작물들한테 해줘야 돼요. 지금까지 꿈과희망농장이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